이른 아침부터 길게 늘어선 줄, 다름 아닌 국립중앙박물관 오픈런 현장인데요.
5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자차로 올라.
까치호랑이 배지 가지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올해 국립중앙박물관을 찾은 관람객은 약 407만 명, 지난해의 1.7배에 달합니다. 이런 전시 관람 열풍의 중심에는 MZ세대가 있다고 하는데요. 20대 문화예술 행사 관람률은 90%가 넘습니다. 사실 그동안 전시 관람은 지루하다는 인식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고전음악, 미술 전시와 같은 클래식 문화가 MZ세대 사이에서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이른바 클래식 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업들 역시 이런 흐름에 발맞춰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3년간 한국 기업의 문화예술 지원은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창업자 서성환 회장의 수집품에서 시작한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이나 10만 명이 떼창을 불렀던 현대카드의 슈퍼콘서트가 대표적이죠. 대중들이 문화예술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이렇게 기업이 문화예술을 지원함으로써 사회에 공헌하고 국가 경쟁력에 이바지하는 활동을 메세나라고 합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메디치 가문이 미켈란젤로, 다빈치 등 예술가를 후원했던 걸 생각하면 이해가 쉬운데요. LG전자 역시 적극적으로 메세나를 실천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전자회사와 예술, 이게 무슨 조합인가 싶을 수도 있는데요. LG전자의 브랜드 슬로건 Life's Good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야흐로 AI 시대, 기술은 우리 삶 곳곳을 혁신적으로 바꿨지만 좋은 삶이란 단순한 효율만으로 완성되지는 않죠. 기술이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의 영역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세계 최대 AI 반도체 기업의 CEO 젠슨 황은 AI가 모방할 수 없는 것으로 창의적 사고, 도덕적 판단, 감성 지능을 꼽았어요.
Depending on the jobs that we do, sometimes it could do 20% of our jobs, 20% of our work, 1,000 times better. But in no job can they do all of it.
결국 이성 중심의 AI 시대에서 예술적 가치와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인간다움이 더욱 중요해진다는 건데요. 진정한 좋은 삶을 위해서 LG전자는 기술과 예술의 교차에서 오는 고객 경험 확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술의 시작은 언제나 사람이어야 한다는 믿음 아래 사람을 향한 기술을 고민하고 있는 거죠. 지난해 세계적인 아트 페어 프리즈 서울 현장, 고 서세옥 화백의 작품이 LG 투명 올레드 TV를 통해 재해석됐습니다. 인간을 위한 기술과 인간이 느끼는 감성이 정확히 이어진 순간이죠. 더 많은 이들이 일상에서 예술적 영감을 얻을 수 있도록 LG전자가 문화예술 프로젝트에 나섰습니다. 바로 ARTforYOU 캠페인인데요. 당신을 위한 예술이란 뜻에서 알 수 있듯이 전시 기회를 확대하여 예술의 가치를 우리 삶 속으로 가져온다고 해요. 단순한 전시 후원을 넘어 대한민국 예술계와 함께 성장하는 culture lasting을 실천하는 거죠. 새롭게 오픈한 LG전자 플래그십 D5를 다녀왔습니다. 5층 규모의 건물에는 각 층마다 다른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요.
1층에 들어서면 거대한 T OLED art wall을 통해 김창열 화백의 작품이 펼쳐지고요. 4층 라이프스타일 큐레이션 존에서는 소파에 앉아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어요. 제품 체험이 곧 예술 감상이 되는 거죠. 한국 현대미술의 거장 김창열 화백은 전쟁과 분단, 산업화 등 한국의 역사의 상흔을 물방울이라는 조형 언어로 승화했습니다. 커다란 화면에 맺혀있는 물방울들, 금방이라도 굴러 떨어질 것 같이 생생한데요. 마치 미술관에 온 듯한 느낌이죠. 5층의 헤리티지 라운지에서는 김창열 화백의 작품뿐만 아니라 LG전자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비전홀에서는 미디어 아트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채롭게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데이트하는 것 같고 되게 좋습니다. TV에서 축구 영상만 보다가 이렇게 미술 작품들이 있으니까 새로운 좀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냥 제품 구경하러 왔는데 김창열 작가님의 전시도 보고 그림도 보고 좀 더 새롭게 즐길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기술은 예술의 원천이 되고 예술은 기술의 영감을 준다는 말이 있죠. LG전자는 순간적인 감상에 그치지 않고 일상에서도 이어질 수 있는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어요. 예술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주말 아름다운 물방울을 보러 가는 건 어떨까요?